만기일날을 앞두고 반등이 나오는 거라 상당히 좀 불안한, 뭐 바닥이다 아니다를 떠나서 굉장히 좀 불안한 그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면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가운데에서 뭐 지금 보면은 그 전체적으로 그 시장에 대한 모습 상태가 그 뭐 몇 가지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 그 갑작스럽게 바이오 주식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인벤티지랩을 어저께 추천을 하고 나서 솔직히 그 이게 오늘 상한가 갈지 몰랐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면 그래도 심혈을 기울여서 제가 그 지난주 금요일부터 만지기 시작을 했고, 상한가 한 방 정도는 나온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불구하고 일단 내려갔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바이오 주식은 손절을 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시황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가지고 봤는데 오늘 일단 인벤티지랩이 상한가 갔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그 오늘 에코프로 HM까지 수익을 더 챙겨가지고, 그러니까 얘는 배팅을 친 이유가 일단 그 시장이 좀 정상화될 때 좀 자금을 이용하겠다, 뭐 그런 취지였잖아요. 그래서 이걸 챙겨서 이 부분을 두 가지로 보는데, 하나는 로봇 주식으로 일단은 매수를 좀 더 하시고, 한쪽은 바이오 주식으로 일단 매매 좀 해야 되는데, 뭐 보면은 하이로닉 같은 경우에 어저께 사실 하이로닉이랑 인벤티지랩이랑 이걸 둘 다 끌고 나올 수가 없어서 하이로닉은 버렸거든요, 사실. 그런 상태에서 오늘 하이로닉을 더 샀어야 되는데 이걸 못해서 방에서 가지고 있는 신테카 바이오를 오늘 좀 더 샀는데요. 차트를 보면 양음양이죠. 그래서 뭐 일단 오늘 챙기기보다는 여기도 상한가 한 방이 잘 나올 수 있는 주식이라 일단 좀 매수했고요. 그런 다음에 제넥신을 좀 가지고 나왔죠. 그래서 오늘 보면은 제넥신이 9만원에서부터 만원까지 내려온 건데, 그죠? 그냥 쭉 해서. 그래서 실적이 없는 바이오 주식들도 결과론적으로 내리막을 보이면 이렇게 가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그림이 나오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바이오는 오늘 무조건 매수를 어느 정도 해서 사실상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는 그런 쪽에 대한 전략을 가지고 보시는 게 좋겠고, 오늘 인벤티지랩을 뭐 적게 샀든 많이 샀든 뭐 상한가 인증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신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어저께 좀 물렸다가 풀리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솔직히 개인적으로 좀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일단 주가 지수가 반등이 나오니까 뭐 에코프로가 6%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고, 뭐 지금 현재 보면은 그 지수 관련한 코스닥의 종목군들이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상 일단 지금 보면은 이 에코프로를 떠나가지고 오늘 랩지노믹스가 20%대, 그리고 현대바이오가 24%, 펩트론이 29%, 그리고 인벤티지랩이 상한가가 <clears throat> 나왔다라는 부분들, 그다음에 올릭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한국비엔씨도 오랜만에 눈에 보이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이 바이오들 있죠. 바이오들, 뭐 바이오자가 나오는 주식들 위주로 일단은 장세가 급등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틀림없는 분위기들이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그 상한가 먹었었고요. 어제도 상한가, 그저께도 사실 금요일부터 주력 종목 상한가 가면서 하나씩 지금 풀려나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꼭 제가 대박이 난다, 뭐 급등이 난다, 이런 주식들은 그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는 더 사실 가지고 있는 게 좋겠고, 시장이 반대적으로 좀 꺼져나가는 분위기가 있으면은 좀 버리는 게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삼성이 이 휴머노이드 쪽에 투자를 집중을 한다라는 쪽에 대한 내용들도 어떻게 보면은 이 휴머노이드 관련한 바이오라든가 휴머노이드 관련한 이 AI 로봇 관련주 있죠. 뭐 이런 쪽에 대한 종목군들에 대해서 일단 계속적으로 사실 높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매매가 좀 풀리는 분위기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시키지 않은 것들 하지 마시고, 제가 딱 지금 픽스 시켜가지고 종목들 좀씩 좀씩 압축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풀리면 하나 또 풀려드리고, 또 하나 풀면 하나 더 풀어드리는 이런 쪽에 대한 매매를 하면서 자산이 건전화되면서 상승 방향으로 만드는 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어저께 일제히 하한가 갔던 뭐 지금 이런 애들은 반등이 살짝 나오긴 하는데, 일단 상한가 급등 나온 다음에 하한가를 몇 번에 걸쳐서 나오는 경우에는 추세가 무너지면 크게 무너지기 때문에, 초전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는 조금 그 솔직히 좀 매매를 보류하는 게 낫다라는 거고요. 오늘 보니까 지수가 반등 나오면서 바이오가 상승 그림을 크게 보인다라는 부분들은 주도주군 라인이 이제는 바이오 쪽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은 뭐 틀림이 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왜 상한가 이론으로 인벤티지랩 또 펩트론 이런 것들이 상한가가 나오니까요, 여러분들 거기에 집중적으로 보면서 대응점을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